리게티 컴퓨팅 분명 말씀드린 대로 3배 올라갔습니다. 아이온큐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기업 역시 양자 컴퓨터에 있어서 필수 기술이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봅니다. 자, 모두들 반갑습니다. 강태공 전문가입니다. 자, 금요일은 이 리게티 컴퓨팅 관련해 가지고 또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제가 올라갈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고, 그러다 보니까 뭐 또 아직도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어서 오르지 못한 종목이라든지 관련 수혜주, 뭐 전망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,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까지는 너무 많은 힘이 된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방송 전에 좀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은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일단 국내 주식입니다. 국내 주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알고 따라오셨으면 좋겠고요. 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주식강태공이라고 어플이 지금 나왔어요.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면은 단타도 지금 100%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. 중장기 같은 경우도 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제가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업로드도 해드리고 있고, 보면 이렇게 감사 수익 인증까지 올라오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 무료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분명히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도 자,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과거에 아이온큐 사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이 주식도 함께 보라고 하면서 지금 당시 소개시켜드린 게 리게티 컴퓨팅이에요. 그래서 지금 3달러만 뚫고 안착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과거의 전고점까지 10에서 11달러까지도 갈 수 있을 거다 말씀을 드렸고, 리게티 컴퓨팅이 지금 어떻게 되었다? 2.4달러에서 추천을 드리고 지금 상방 흐름을 나타내면서 최근에 지금 가는 게 단기 고점대 돌파가 나와주면서 3배 정도, 그 다음에 추가적인 또 상승은 나오는지 봐야겠죠. 자, 어쨌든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국내 주식이 되었던지 해외 주식이 되었던지 이 리게티 컴퓨팅 말고도 뭐 아이온큐가 끝난 게 아닌가, 아니면은 뭐 더 올라갈 수 있는가, 아니면 뭐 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 가지고 아직도 오르지 못한 또 섹터의 수혜주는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좀 오늘 방송을 진행하는 부분이고요. 자, 일단은 그럼 우리가 이 관련 수혜주, 오르지 못한 종목 이런 것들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리게티 컴퓨팅이라는 기업이 왜 올랐는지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왜 올랐는지를 봤더니 리게티 컴퓨팅이 오른 이유는 뭐 때문이다?
자, 이제 최근에 이제 발표가 나옵니다. 구글이 뭐 한다? 구글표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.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실제 문제 해결 사례는 내년에 발표를 하겠지만 어찌됐든지 구글이 지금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라는 게 지금 뭐가 된다? 시장의 이슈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구글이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는데 아이온큐는 올라가지 못했어요. 아이온큐는 사실상 빠졌고요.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상승폭을 나타냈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의문을 가져봐야 되는 게 왜 아이온큐는 올라가지 못했느냐가 중요한 건데, 이거는 이 구글의 이 지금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방식, 이게 중요해요. 양자 컴퓨터를 기본적으로 지금 이 제조하는 데 있어서는 이 다양한 방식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그 아이온큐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이온 트랩 방식이라고 하죠. 이제 원자의 이온을 레이저로 포획하여서 제어하는 방식으로서 이제 운영되는 게 아이온큐, 그러니까 이온 트랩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고요. 대표적인 기업이 아이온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초전도체 방식이라고 표현을 하죠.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는 지금 초전도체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. 극저온에서 말 그대로 초전도체와 마이크로파를 이용하는 방식이 초전도체 방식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과거부터 가장 보편적인 방식, 이 극저온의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를 연구하는 업체로 유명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초전도체로서의 이 반사이익 수혜를 받는 게 리게티 컴퓨팅이라는 거고, 아이온큐는 아쉽게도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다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많은 분들이 뭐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초전도체 방식이라고 하면은 사실 초전도체 방식의 대장주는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는 IBM으로 봅니다. IBM. 근데 IBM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리게티 컴퓨팅이 올라갔어요. 그럼 왜 IBM은 올라가지 못했을까요를 저한테 묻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면은 자, 뭐 하고 있다. 이제 IBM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이 신고가 랠리기 때문에 그 강한 상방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는 제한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. 사실적으로 이 기업이 지금 당장에 엄청난 이 기업 자체의 모멘텀, 구글이 이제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초전도체 방식으로서 이런 양자 컴퓨터 개발했다가 아니라 IBM의 개별적인 모멘텀이 아닌 이상은 아무래도 이 구글 때문에 이게 올라가기에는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기에는 조금 힘든 추세, 힘든 구간이다라고 좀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IBM이 1위고 IBM이 1위지만 리게티 컴퓨팅이 뭐 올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뭐 했다? 구글이 어쨌든 양자 컴퓨터를 개발 발표를 했는데 이게 뭐다? 초전도체였다라는 거예요. 근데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분명히 지금 구글이 이제 개발하고 이게 초전도체 관련되는 방식으로서 이어지니까 오늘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국내 증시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봤을 때 KCS라든지 아니면 엑스게이트라든지 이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 종목도 지금 상한가에 갔습니다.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표적인 이 양자 컴퓨터로 엮일 수 있는 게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이슈로 먼저 엮였던 기업이기 때문이에요. 근데 이게 왜 재밌는 사실이냐고 하면은 지금 구글이 이렇게 발표하니까 KCS랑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 지금 상한가에 갔다 했잖아요. 근데 재밌는 게 이 초전도체에 대한 이 양자 컴퓨터 개발 이런 발표가 사실상 이 구글이 처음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최근에도 이게 2주 전인가 나왔던 뉴스예요. 실질적으로 오히려 미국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국내 첫 본격 양자 컴퓨터 IBM 퀀텀 시스템 1 가동한다라고 하면서 IBM의 퀀텀 시스템 그 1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로 이용이 된다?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초전도체 방식으로 작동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전도체 방식으로 작동하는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는 이 모멘텀이 사실상 2, 3주 전에 나왔는데 IBM과 함께 나왔는데 우리나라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근데 지금에서의 뭐다? 구글이 움직이니까 움직인다라는 거겠죠. 그 말은 구글이라는 기업이 우리나라의 과거부터 얼마나 국내 주식으로 봤을 때 테마성을 강하게 가지고 오는지를 우리가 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저는 분명하게 지금 이제 뭐 그 해외 주식을 봤을 때는 양자 컴퓨터 관련되는 섹터의 수혜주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국내 주식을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과감하게 좀 말씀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KCS라든지 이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 이미 상한가에 갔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올라타기 좀 애매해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국내 주식을 만약에 내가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어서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반세계 모멘텀의 수혜주를 찾아보겠다, 사고 싶다라고 하면은 추천드리고 싶은 기업이 이 기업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서남이라고 있어요. 서남. 그래서 서남이라고 과거에 이제 초전도체가 이슈가 되었을 때 이게 엄청난 강한 테마가 되었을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한 상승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도 서남이라는 기업이에요. 그리고 보면 비전도 보면 알겠지만 설립 목적 자체가 초전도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기업 같은 경우 뭐 CIS 같은 경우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다른 쪽으로 하면서 초전도체가 엮인다라고 하면은 지금 서남 같은 경우 뭐 하고 있다? 서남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0% 초전도체 관련, 초전도 기술 관련돼서 설립되어 있는 기업이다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앞으로 초전도체 관련되는 부분이 이슈가 되면 이슈가 될수록 진짜 여기에만 그냥 100% 올인하고 있는 이런 서남이라는 기업이 오히려 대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. 또 서남 같은 경우도 특히나 오늘 이제 또 최근에 보면은 뉴스가 나온 게 뭐 한다?
구글이 극저온 초전도 양자컴 난제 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자, 그러면서 얘기한 게 뭡니까? 이제 구글의 이제 양자 컴퓨터는요, 영하 200도가 넘는 초극저온 냉각 기술이 필수입니다. 근데 이 극저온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누구다? 서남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되는 섹터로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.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서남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뭐 할 수밖에 없다. 지금이 이 당시가 초전도체로 올라갔었던 과거 거의 한 7배 정도 올라갔었죠. 지금 조정을 주는 자리긴 한데 이렇게 삼각수렴대를 이제 마무리로서 다시 한번 또 양자 컴퓨터란 테마와 함께 올라가든지 좀 지켜보면 좋겠죠. 그래서 서남 같은 경우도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고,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이제 얘기했다시피 어플에 또 업로드 해놓을 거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되겠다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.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, 자, 모두들 안녕.